오늘 문법 시간에는 접속사 that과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접속사 that. 자, 접속사 that는 이걸 이제 that, 우리가 that 절 이렇게 하는데 절이 뭘까? 절. 절의 반대말은 우리가 구라고 볼 수 있지. 구. 단어가 이렇게 두 개 이상 쭉 있는데 이 단어 중에서 주어와 동사가 있는 거를 우리는 그런 문장을 절이라고 하고 a little girl 라는 이런 단어들이 이렇게 있죠. 그런데 얘가 지금 주어 동사가 없잖아. 그냥 a라는 단어, little이라는 단어, girl이라는 단어야. 이렇게 단어들이 모여 있는데 이게 주어와 동사가 없는 경우는 이제 구라 그래. 그러니까 that 절이라 하면 무슨 말일까? That 다음에 that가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주어와 동사가 연결되어지는 것. 요걸 that 절이라 그래요. That 절. That이 이끄는 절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과에서 배울 접속사 that은 이제 주로 목적절, 목적어로. 그러니까 이제 명사절, that절이 명사절이에요. 명사절. 그러면서 이제 이것이 목적어 자리에 오는 것을 이제 주로 배우게 되는데, 자, 우리 여기 문장 한번 봅시다. Do you think? 자, 좀 확장해서 볼까요? 자, do you think 주어고 동사야, 그지? 주어 동사 다음에 항상 영어는 목적어가 나오죠. 너는 생각해 요거를, 요거 을를 목적어에는 뭐뭐 을를이라고 우리가 해석하잖아, 그지? I am strange. strange는 이상한이지. 나는 이상하다고. 나는 이상하다는 것 이런 뜻이야 이게. 너는 생각하니 내가 이상하다고, 뭐뭐 하다고, 뭐뭐 하다고 이렇게 that절은 목적어로 쓰일 때 이렇게 해석을 해요. I think 나는 생각해 that 이하라고 이런 말이야. 요거라고. 나는 믿어 요거라고 이런 뜻이야. 역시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that 다음에 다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죠. Do you know 너는 아니 요거라고 이런 뜻이야. 이해되겠죠? 자, 그러면 다시 봅시다. 너는 생각하니 내가 이상하다고, 뭐뭐 하다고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나는 생각해 그 그림이 매우 아주 독특하고 특이하다고. 나는 믿어 많은 학생들이 좋아할 거라고 그 그림을. 많은 학생들 주어고 will love가 동사 구죠. Do you know? 너는 아니 that 이하를 that 이하라고 하는 것을 이런 말이지. 마티스는 created 창조했어요. 만들었어요. 이 예술 작품을. 마티스가 이 예술 작품을 만들었다고 만들었다는 것을 아니? 이게 전부 다 이 that 이하가 뭐야? 목적어야, 목적어. 목적어. 그러니까 that 절이 어떤 문장의 목적어가 된 거야. 주어, 동사, 이 목적어의 이 that절이 그 목적어 자리에 위치한 거다. 이런 말입니다. 자, 요 위에 글을 다시 한번 봅시다. 접속사 that은 think 생각하다, believe 믿다, know 알다, say 말하다, guess 등과 같이 동사 뒤에서 that절이 목적어로 자주 쓰인다 이거야. 그러니까 I think that 여기 THINK n이 빠졌네. I think that 여기 that절. I believe that, I know that, I say that, I guess that 이렇게 많이 잘 쓰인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접속사 that은 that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와서 문장에서 이게 절이라 그래서, 그지? 주어 동사가 나오는 건 절이니까 that절이란 말이야. 이 that절이 문장에서 주어 역할, 목적어 역할, 보어 역할을 한다. 명사절이다. 명사가 하는 역할. 명사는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해? 주어가 돼, 주어가. 그지? 주어가 돼. 또 보어가 돼. 보어, 주격 보어로도 많이 쓰이죠. 그 다음에 목적어. 이 역할을 명사가 한단 말이야. 명사가. 그지? 근데 that절은 명사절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that절이 통째로 주어 역할도 보어 역할도 목적어 역할도 한다. 이런 말이 되겠어요. 자, 그러면 각각 that절, 명사절이 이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걸 한번 살펴볼까요? 주어 역할. 자, 접속사 that을 생략 불가능이라고 먼저 써놨는데 주어 역할이니까 문장이 제일 앞에 오겠지. 봐. That the earth 이거야. 아, 여기까지 is round. 동사가 지금 여기 is도 여기도 있고 is가 여기도 있지. 본동사. 본동사를 찾는 훈련을 해야 돼. 본동사가 제일 중요해. 진짜 동사를 말하는 거야. 진짜 동사. 그 문장의 진짜 동사. 자, 그러면 that the earth is round. 뭐야? 이 that는 절이니까 요구하다는 것은 이런 말이겠지. 지구가 둥굽니다. 지구는 둥굽니다지. 지구가 둥글다는 것은 여기까지가 다 주어야, 주어. 이다. true 사실이다. 그지? that절이 문장의 주어로 쓰인 거야. 그렇죠? 하나 더. That the sun rises in the east. The sun rises in the east 뭐야? 동쪽에서 태양은 뜹니다. 일어납니다. 동쪽에서. 라는 것은 that가 앞으로 나와서 이게 다 that절로 주어인 거지. 동사 is a truth. 사실, 진실입니다. 요거는 진실이라는 명사죠. 진실. 이건 사실인, 진짜의 라는 형용사고요. true는. 그렇죠? 이렇게 that절이 명사절이면서 주어의 역할을 하는 것을 선생님 설명했어요. 자, 다음은 목적어 역할. 접속사 that이 목적어 역할을 하는데 이때는 that을 생략할 수 있어요. 우리 아까 제일 처음에 선생님이 얘기했던 I, 뭐 believe, 이렇게 또는 I know 뭐 이런 거, I say 여기 that이 나오지. 나는 that 이하라고 믿어요. 나는 that 이하를 알아요. 나는 that 이하를 말해요. 이럴 때는 목적절을 이끄는 거예요. 이게 목적절. 그죠? 그럴 때는 that을 생략할 수가 있다는 얘기거든. 자, 한번 볼까? 자, 목적어니까 을, 를 이렇게 해석하지, 그지? 뭐뭐 하다는 것을, 뭐뭐 하는 것을 이렇게 해석해. 나는 생각해 that 이하를, 이러면 this is unique. 이것은 독특하다. 이것은 독특합니다. 이런 말이죠. 이것은 독특하다는 것이라고 생각해. 이런 말이야. 뭐뭐 하다라고 생각해. I believe 나는 믿어 that 이하를 뭐야? She's telling the truth. 그녀는 지금 현재 진행형이네. 진실을 말하고 있다고 믿어. 이렇게. 이렇게 that절이 중요합니다. 이거 that절이 목적절을 이끌어. 목적절 어떤 문장에서 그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이 목적어인데 이 목적어의 시작이 that절이야. 그러면 이 that은 생략할 수 있다. 이 말인 거야. 다음 보어 역할. 자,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것이 주어, 비동사, 그리고 주격 보어. 그죠? 주어는 주격 보어다. 이렇게 해석한다 그랬어. 자, 이 문장 봅시다. 문장에서 보어로 쓰여서 뭐뭐 다는 것이다, 뭐뭐 하는 것이다 라고 뜻으로 해석하고 the fact, 그 사실. 야, 이게 주어야, 그지? 는 is, 이거 동사고 that야. 여기가 지금 주격 보어네, 여기가. 그렇지. 그러니까 주어는 주격 보어입니다. 사실은 이거입니다. that 이하입니다. He passed the test. 그는 그 시험에 합격했어요. 통과했다는 것이다. 진실은, 사실은 그가 그 시험에 통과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게 주격 보어로 쓰인 거야. The problem is, 그 문제는 말이죠. 여기에 주어야. 입니다. 여기 동사고. 얘가 다 전부 다 주격 보어가 된 거야. that절이. 그죠? 이럴 때는 보어로 쓸 때도 that절을 that절 나올 때 that을 생략하면 안 돼요. 아까 어떨 때만 생략했어? 자, that절이 that 주어 동사가 쭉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동사가 이게 본동사라 그랬지? 이렇게 나왔을 때 이게 that절이 주절을 이끌 때는 얘가 생략할 수 있어? 생략하면 안 돼. 얘 생략하면 안 돼. 그지? 언제 생략했어? 주격 보어. 자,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주로 비동사죠? 동사가 나오고 that 절이 쭉 나왔어. 자, 이때는 주격 보어지. 이건 주격 보어야. 그죠? That절이 주격 보어로 썼어. 이때도 생략 안 돼. 그죠? 생략 안 됨. That절이 주격 보어로 쓰일 때. 언제만 해석된다 그랬어? 아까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목적어가 나오는데 이 목적어의 시작이 that절이야. That 주어 동사 나오겠지. That 절이니까. 요럴 때만 요게 생략이 가능하다. 목적어로 쓰일 때. 알겠죠? 꼭 잘 기억해 두세요.
자, that이 이제 접속사만 있는 게 아니야. That이 접속사 말고 저 사람, 저것이라는 뜻으로 지시형용사. 여기서는 저 사람, 사람이라는 명사를 꾸며줬으니까 형용사지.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저 사람. 이럴 때는 이거는 지시형용사야. 지시형용사. 또 저것. 원래 그 저것의 이름이 있는데 그 이름 대신에 저것이라고 쓴 거니까 이건 뭐야? 대명사잖아. 그지? 그래서 이걸 지시대명사. 그래서 똑같이 that이 쓰였는데 얘가 접속사로 쓰였는지 똑같은 that인데, 자, that이 문장 속에서 쓰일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접속사로 쓰인 건지 또는 지시 형용사, 명사를 꾸며주는 지시 형용사로 쓰인 건지 또는 대명사, 지시 대명사라고도 말할 수 있겠지. 어떤 명사 대신에 대명사로 쓰인 건지를 구분하는 시험 문제가 그런 거 구분하는 게 나온단 말이야. 여기서는 뭐야? 나는 알아요 that 이하를 아니야. 그냥 that 혼자 있잖아. 그러니까 얘는 뭐야? 그냥 대명사야. 나 알아 그거. 나 그 저거 알아. 나 역시 또한 이런 말이지. 이건 지시 대명사고. 그녀는 생각해요. 이거 뭐야? That bag is too big. 여기서 뭘까? 이게 좀 뭐야? 주어, 동사, 그다음에 목적어처럼 보이지. 그녀는 생각해요 that를. 그녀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서 이 that bag은 이 bag이라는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지시 형용사야. 그녀는 생각해요. 저 가방이 너무 크다고. 사실 엄격히 따지면 요 사이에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됐다고 볼 수 있겠지. She thinks that that bag. 그러니까 요 that은 주의해야 돼요. 이런 거. 요 that은 접속사 that이 아니라 뒤에 바로 나오는 명사를 꾸며주는 뭐라? 지시 형용사이다. 자, 헷갈리지 않을 수 있겠죠? 되죠? 오케이, 좋아. 자, 이번에는 우리 to부정사에 대해서 배웁시다. To부정사가 뭐야? To부정사. 우리가 to부정사, to부정사 하는데 몇 번 우리 강의를 했어. To부정사는 to에다가 뭘 붙여? 동사의 원형을 쓰면 이게 to부정사야. 그렇지? Eat, 먹다. 이 앞에 to 하면 to eat, 이게 to부정사야. Study, 공부하다. 이 앞에 to를 붙이면 to study, 이게 to부정사란 말이죠. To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다. 근데 얘가 to부정사가 명사처럼 쓰였다는 거예요. 명사처럼. 우리 명사적 용법 아까 that절도 명사절로 쓰였을 때 어떻게 된다고 설명을 드렸잖아. 그치? 명사처럼 쓰인다. 아, 얘가 명사처럼 쓰인다는 얘기는 to부정사가 문장에서 명사처럼 쓰이니까 명사가 어떤 역할을 해? 주어 역할. 우리 앞에서 그 이전 that절에서도 배웠어. 그지? 주어 역할, 명사는 또 목적어 역할, 또 보어 역할. 그러니까 아까 that절이 that 나고 주어 동사 나와 있는 이 that절이 That절이 주어도 됐고 목적어도 됐고 보어도 됐잖아. 근데 이번에는 to부정사가 to 플러스 동사 원형, 얘가 명사처럼 쓰이는 거야. 명사. 그러니까 얘가 지금 명사지, 그지? 명사적 용법으로. 명사는 아니지만 to부정사가 명사처럼 쓰인 거야. 그러니까 문장에서 주어 역할, 목적어 역할, 보어 역할을 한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럼 문장 속에서 한번 살펴볼까? 자, he wanted, 그는 원했어요. 뭐뭐 하는 것을 이겠지. 뭐뭐 하는 것을. 자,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으로 쓰일 때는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이렇게 해석해요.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 이렇게 to부정사 명사적으로 쓰일 때 그는 원했어요. 뭐를? 설명하는 것을. express 표현하다, 설명하다가 될 수 있겠지. 미나는 원해요. be 되는 것을. 나는 좋아해요. 걷는 것을. 그죠? to부정사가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것이 했었겠지. 나의 형은 바래요. 여행하는 것을. 자, 이렇게 to부정사가 명사처럼 쓰여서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됐다는 거야. 다시 한번. 그는 원했어요. 표현하는 것을, 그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With bright and wild colors. 밝고 그러니까 거친 야생의 이런 뜻이지. 거친 색깔들로 가지고 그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원했어요. 이런 말이지. 미나는 원해요. 영화 movie star죠. 영화 배우가, 영화 스타가, movie star가 되는 것을. 여기서 이 be는 become의 뜻이야. 그치? 자, to 플러스 동사 원형. Be동사는 뭐가 있어? is, am, are가 있는데 얘네의 원형은 be니까, 그죠? To is 이거 안 되지. To am 이거 안 돼. 얘 동사 원형이 되니까. To are 이것도 안 돼. 얘네들 전부 다는 이 원형을 써야 되니까 be를 써가지고 여기서 to be가 됐다는 거. 요거 주의해야 되겠지? 좋아. 그다음에 I like, 나는 좋아해, to walk 걷는 것을. 나의, 아, 이거 걷는 것이 아니라 이제 산책시키다는 뜻이네. Walk가 걷다라는 뜻도 있고 또는 동물 같은 경우 애완동물 산책시키다라는 뜻이 있어. 그지? 그래서 나는 좋아해 산책시키는 것을, 나의 강아지를. 어디서? In the park, 공원에서. 나의 형은 바래요. 여행하는 것을 세계 여기저기에, around the world, 세계 방방곡곡 여기저기에 여행하는 것을 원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to부정사를 부정할 때는 어떻게 쓰느냐? 이때는 to부정사 앞에 not만 붙이면 돼. 간단하지. He promised, 그는 약속하다지, promise가. 그는 약속했어요. Not to be late again. To be 되다. 지각하다 말이잖아. To be late. 다시 지각하는 것. 다시 지각하지 않을 것을 이 목적으로 쓰인 거야. 지금 to 부정사가, 그지? To 부정사가 목적으로 쓰인 거야. 명사적으로 쓰여서. 그래서 그는 약속했어요. 다시는 안 늦을 것을. 뭐뭐 을, 를. 목적 해석할 때, 그지? 이렇게 쓰고 to부정사의 역할. 자, 우리 좀 밑에서 좀 더 자세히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의 to부정사의 역할은 to부정사가 이제 명사적으로 쓰였을 때의 역할이야. 사실 to부정사가 있잖아. 첫 번째는 우리 지금 배우고 있는 명사적 용법. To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라 그랬지? 예. 요렇게 생긴 to부정사가 명사처럼 쓰이는 것이 있고, 또 두 번째는 형용사적 용법도 있어. 형용사적. 그러니까 형용사는 주로 무슨 역할을 하지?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잖아. 그지? 그러니까 to부정사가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 요게 형용사적 용법이야. 그 다음에 또 부사적 용법이라는 것도 있다. 부사적 용법. to부정사가 부사처럼 쓰이는 거야, 문장에서. 그런데 오늘은 우리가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만 배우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to부정사가 명사적으로 쓰일 때 명사가 할 수 있는 일은 문장에서 주어 역할, 보어 역할, 목적어 역할이라고 그랬잖아. 지금 우리가 그걸 보는 거야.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하는 걸 지금 한번 살펴봅시다. 자, to travel abroad. Abroad는 해외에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해외로 여행하는 것은 주어지, 주어. 입니다. Exciting. 아주 흥미진진합니다. 신납니다. 이런 말이지. 자, 이렇게 to부정사가, 여기 to부정사잖아. 얘가 주어가 된 거야. 주어 역할. 그런데 to부정사가 주어 역할을 할 때는 주어는 단수 취급한다. 우리 동명사도 주어 역할을 할 때 단수 취급하는 거 배웠었지. 이런 것은 똑같아. To부정사가 주어 역할을 하는 거나 동명사도 주어 역할을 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 traveling. 동명사는 뭘 동명사라 그랬더라? 응? 잊어버렸나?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이는 걸 동명사라 그랬지. 자, it이라는 동사에 to를 붙이면 이건 to부정사. It이라는 동사에 ing를 붙이면 얘는 동명사. 그렇지? 기억나죠? 얘는 to부정사. 자, 이건 기본 개념은 꼭 알아두세요. 그래서 이것도 똑같아. To travel abroad is exciting나 traveling abroad is exciting. 이것도 요건 동명사, 얘는 to부정사야. 그죠? 이럴 때도 to부정사나 동명사가 문장의 주어일 때는 둘 다 단수 취급해요. 그리고 요거는 to부정사 대신에 동명사도 바꿀 수 있다. 자, 이번에는 목적어 역할을 봅시다. 목적어 역할. 문장에서 to부정사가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야. 자, I want 아까 했던 거지. 나는 원합니다. To learn 배우는 것을 을를 을를 목적어는 을를 해석하지. 뭐를? 새로운 언어를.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것을 내가 주어 동사 이게 전부 다 목적어야. to부정사가 목적어가 되는 거지. I am not good at be good at 뭐야? 무엇을 잘하다는 뜻이죠. 나는 잘하지 못해 to draw 그리는 것을. 자, 이거 여기 보면 전치사의 목적으로 쓰지 않음. to부정사는, 자, 여러분 선생님이 몇 번 강조했는데 전치사가 나오면 그 다음에 뭐가 나온다 그랬어? 전치사 뒤에는 반드시 명사 형태. 명사 형태가 나와야 돼. 명사 형태는 몸을 명사 형태라고 말할까 우리가? 명사는 명사 형태지. 그죠? 그 다음에 뭐 대명사, 대명사도 명사 형태지. 그치? 그 다음에 동명사는 어때? 동명사도 동사가 명사로 바뀐 거잖아. 얘네들이 그 다음에 또 일반, 뭐 여기 써있네, 일반 명사. 그러니까 명사, 대명사, 동명사 얘네들이 명사 형태지. to부정사는 명사야 아니야? 얘는 명사가 아니야. to부정사는 명사가 아닌데 이 to부정사라는 녀석이 명사처럼 그냥 쓰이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I'm not good at, 여기 전치사지. 그래서 to draw가 이 전치사의 목적으로 올 수 없어. 이 얘기야 이게. to부정사는 전치사의 목적으로 쓰지 않는다. 동명사는 어때? 여기 선생님 설명했지? 전치사 다음에 명사 형태가 오니까 동명사도 명사니까 I am not good at drawing 이거는 되는 거야. 동명사니까. 여기가 명사니까. 전치사 다음에는 바로 뒤에 반드시 명사 형태, 명사 형태만 와야 된다. 기억하세요. 자, 다음 to부정사가 이제 문장에서 주어 역할, 목적어 역할, 또 보어 역할을 한다 그랬어. 그지? 주어, 비동사 얘네가 전부 다 주격 보어지. 그지? 얘네들이 to 부정사가 나왔어. 나의 계획은 입니다. 뭐 하는 것? visit 방문하는 것. 부산을 올 겨울에, 이번 겨울에 부산을 방문하는 것이 내 계획이다. 이 말이죠. 이렇게 to부정사가 보어 역할을 했어. 자, 이럴 때 우리 동명사가 보어 역할도 하는 것 같다. 동명사도 결국 명사니까 얘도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해? 주어, 보어, 목적어 역할 똑같이 하거든, 얘도. 그죠? 그래서 동명사를 바꿔줄 수 있는 거야. My plan is visiting. 이렇게. 이거 우리 전에 동명사 배울 때 배웠던 거죠? 기억하죠? 자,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꼭 암기해야 되는 거. to부정사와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이 동사는 말이지 뒤에 꼭 to부정사만이 와야 돼. 목적어 자리에. 또 이 동사는 항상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만 와야 돼. 또 이 동사는 동명사도 올 수 있고 to부정사도 올 수 있어. 얘네들. 이거 시험에 반드시 나오죠. 이거. 이거 안 외워서 틀리면 억울하겠지. 꼭 외워야 돼. to부정사만을 목적으로 오는 것은 want, 바라다, 원하다, hope, 희망하다. 뜻 써놓으세요. 모르면 wish, 이것도 바라는 거죠. 바라다, 원하다. 그 다음에 소원하다 이런 말이지. wish는 plan, 계획하다. Plan도 plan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와야 돼. 주어 나오고. 주어는 요구하는 것을 계획한다 이런 뜻이 되잖아. 그지? Promise는 무슨 뜻이야? 약속하다. 이거 단어 처음 아직 모르는 것은 적어 놓으세요. 약속하다. 이것도 뒤에 to부정사가 와야 돼. Expect는 뭐야? 기대하다.
또는 예상하다 이런 말이야. 뭐 기사 예상하니까 기대하는 거겠지. Choose는 알죠? 선택하다. Decide는 뭐야? 결정하다. 그지? Need 필요로 하다, 필요하다. Agree는 동의하다. 얘네들은 to부정, 얘네들이 동사가 나오면 뒤에 목적어 자리에 꼭 to부정사가 나와야 돼. 동명사 나오면 안 돼요. 자, 이번엔 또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Enjoy 우리 많이 했어. 그지? Enjoy 이거는 즐기다. Finish는 끝내다, 끝마치다 이런 말이지. Quit 이것도 그만두다. 뭐 끝내다 같은 그런 뜻이야. 그만두다. Stop 멈추다. Give up 포기하다. 그죠? Keep은 뭐야? Keep 유지하다. 뭐 계속하다 라는 뜻도 될 수 있겠지. Keep. Keep도 뭐 동명사가 와야 돼요. 주어 keep 나오면 여기에 to부정사 나오면 안 돼. 동명사가 나와야 돼. 목적어 자리에. 주어는 요구하는 것을 유지한다. 이렇게 돼야 돼요. Mind 이것도 중요하죠. Mind 꺼리다 이런 말이지. Mind는 꺼리다. 뭐 많은 것을 꺼려하다 이런 말이야. Mind도 동명사가 목적으로 와야 돼. Avoid는 뭐야? Avoid 피하다. 피하다, 회피하다. Avoid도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대표적인 동사입니다. Practice 요걸 좀 학생들이 많이 헷갈려 해. Practice는 연습하다라는 뜻이지. 이것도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옵니다. Practice to가 아니라 practice ing형이 와야 돼. 요렇게 꼭 이건 암기해둬야 돼요. 둘 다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like 좋아하다. 그러니까 I like to eat 뭐 some bread. 뭐야? 나는 좋아해 먹는 것을, 빵 먹는 것을 좋아해. 이렇게 쓸 수도 있고 I like 동명사로 eating, eating 이렇게 써도 된다는 거야. Love 좋아하는 거, 사랑하는 거, hate 싫어하고 미워하는 것, begin 시작하다, start 이것도 출발하다, 시작하다라는 뜻이 되겠죠. Continue 이거 무슨 뜻이야? 아이고, 계속하다, 계속하다는 뜻이야. 요것도 to부정사도 올 수 있고 동명사도 올 수 있어요. 요것도 많이 헷갈려. To부정사만 오는지 아는 사람이 많은데 to부정사가 올 수도 있고 동명사도 올 수 있어요. Continue. 자, 요 지금 선생님이랑 같이 했던 이 단어들은 너무너무 중요해요. 특히 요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거나 to부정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는 꼭 암기해야 되겠죠. 이거는 이제 수업 시간에도 그렇고 여러분이 별도로 자꾸 암기해서 잊어버리지 않도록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6과에서의 문법은 완전히 마스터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오케이, 부족한 부분은 다시 돌려서 보고 자기 것으로 만드는 시간을 가져주세요.